포탑 두 개가.
자, 그래서 한번 버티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고.
와!
와!
웨인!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목요일 오늘 첫 번째 매치 러너웨이와 그리핀의 1세트 경기입니다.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laughs> 슬라이딩 하면서 맞았어요.
수면.
예. 그러니까 저런 플레이가 이제 일단
자, 그래도 무진 선수가 bottom 쪽 점멸까지 써서 무조건 잡겠다라는 생각인데 에코 등장하면서 오히려 무진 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쫓아가면서 아예 앞점멸까지.
많이 맞는데요. 점멸 이쪽에서 쓰고 한 대.
하면서 한 대가
다음에
아하, 애쉬가 결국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됐네요.
이미 드래곤을 뺏긴 상황 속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 대신에
와, 근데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이거 오키드 선 넘은 거 아닌가요?
예.
그리핀 입장에서?
네
그러니까 이 판단이 핵심이거든요. 위를 주고 아래를 친다.
네.
얼려놓고
네, 일단 이 다음에 연계로 그 다음에
직선으로 화살 딱 쏘면
연계가 계속 이어지면서 살아가는 건 쉽지 않습니다.
예.
사실 오
하지만 순간이동 따라가서 무조건 잡겠다라는 생각.
왁!
점멸까지 쓰면서
왁! 근데 탈진!
자, 일단 탈진 타임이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예, 일단 핑퐁 한번 했고 근데 쫓아가면서 총우
시트러스가 문제인데 제자리 벽 넘어서 한 대 잡아냈습니다. 한 번 더 과감하게 노려봤고요.
잘 뺐네요.
마법의 수정화살이
애쉬궁?
네.
이야.
맞았어요.
네.
결국 바드가 요리조리하면서 상대 움직임을 제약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그런 다음에
루시안까지 왔거든요?
세트까지 잡아내면서 상체 쪽에서 킬은 내주지 않았고
그러니까 확실한 건 이런 흐름 자체는 그리핀 입장에서 되게 뭔가 불편했었거든요. 상대가 자꾸 뭐 top에서 이득 보고 뭐 먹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네, 끝자락에 얼었네요.
끝자락에 걸렸어요.
그 다음에 시트러스가 연계가 되면
다시 돌아와서 수면하지만 딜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바드 에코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데요. 그러면서
바로 뒤로 차서 무진.
오우, 이쿠!
예,
내연 쓱 빠져나오고요.
자, 하지만 추가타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게 상대가 핑퐁이 가능하니까
다다다다다다다다. 레넥 쪽이 손패는 다 남아있거든요.
자, 세트도 와요.
네, 레넥톤이 그래서 한 방.
탈진이 있습니다. 탈진 있어요.
맹렬하게 이렇게.
근데 이게 막 탈진 걸리고 막
예.
아, 탈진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사실 되게 좀 비참하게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호야 선수가 그냥 top 타워 깨고 파밍하고 아이템 뽑고 돌아오고 있어요.
라스트가 일단 뒤로 상륙?
예.
자, 그러면서 세트 등장.
네.
근데 연계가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네, 일단 웨인 쪽으로 물었는데 웨인이 빠지고
진영이 지금 망가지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50이 앞에서 돌고 있습니다. 앞에를 먼저 껐어요.
따닥!
아, 이거 승부를 결정짓는 한타인 것 같은데 쐐기를 박는 것 같습니다.
예, 고.
그래서 이런 걸로 결과를 내면 또 부동호 놀이도 가능한 거잖아요.
네,
자, 세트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걸어보는데 확실하지가
길을 멈춰놨고 포탑
자,
않아요.
깨면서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고 호야가 핑퐁 한번 하고
마법의 화살 딜러 라인이
월광포화.
그나마 나름 좀 잘 때려놓긴 했는데 유신이 살아서
그러면서 억제기 두 개째 무리할 필요 없이 우리 집으로 가자.
이러면 만골드 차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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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예.
근데 이게 앞라인 보세요.
그냥 녹았어요, 세트.
예, CC 연계 맞고 차렷 자세로 죽었고, 그렇죠.
그리고 마스크도 조이도 녹았어요.
마스크도 차렷 자세로 죽었어요.
다음 차렷 자세는 누구예요?
예, 즉 다 차렷 자세로 <laughs> 이게 CC 연계 맞으면 그렇죠.
아무것도 못합니다. 너무나 무기력해요.
차렷 열등샷.
아펠리오스!
그런데 왜?
그래도 근본 아펠.
그렇죠. 이게 황펠 엔딩이 나오려면 일단 이걸 싹 다 잡아야 돼요. 그래서 현상금을 싹 먹고
자,
부진, 탈진
우진이
아진이 그때 시간 한번 벌어주긴 했어요. 월광포화.
오키드.
아, 여기까지네요.
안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27분 14대 2.
아, 시트러스 좋아요.
천하의 아펠리오스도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대로 경기 마무리 됩니다.
GG.
GG. 그리핀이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그리핀과 러너웨이의 2세트 경기입니다. 또 어느 정도는 그것을 감안하면서 도와주는 게 있었는데
그리고 이런 거 모데가 육전에는 엄청 약해요. 그래서
점멸을 쓰긴 했습니다만이 달려들면서 버팁니다. 버팁니다.
오, 근데 그 다음
버텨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렸다가 그리고 다음 오, 지금 핑퐁을
꽉 깨물고.
잡아냈어요.
야, 근둔으로 탈출.
이게 지원군 계속 불렀을 텐데 뭐 르블랑 텔이라도 써줘 막 별의별 생각 다 했을 텐데
반대편에 있습니다.
그런 거 밀어넣고 또 한번 정비할 수 좋은 거니까.
bottom 쪽에서 순간이동 이러면은 여기서
내가 텔 아꼈던 이유는 이것 때문이다 해서 뭐 킬각 나오죠 그냥.
그쵸?
깔끔하게 bottom 쪽에서 킬을 만들어냈고요.
이게 라인에 안 보이니까. 근데 또 이게 또 보이면은
보였어요. 보였어요.
찌를만 하죠.
점멸이 없거든요.
예, 찌를만 해요.
예. 자, 죽음의 소나기 잘 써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밀고 천공분열.
사실 예, 나름 소나기 잘 썼거든요.
쉴드.
근데 그냥 모데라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예.
예, 어이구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그 이러면 그냥 쭉 빼는 게 맞지 않을까요?
예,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올라프 부르고 있긴 해요.
예, 이게 예, 일단 지원군
올라프! 예.
506렙
비상
그래서 빵!
들어가서
예, 근데 이 안에서 이제
자, 그런데 포탑
이제 올라프가 딱
나오면
올라프.
도착하면서
그래서
그런데 그 전에 502 마무리가 됐고 데려갔어요.
아, 지원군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데려가면 예,
근데 또 이러고 나서도 웨이브 타는 게 좀 마음속에 아른거리지 않나요?
모데는 어차피 힘들죠.
네, 피드 선수의 성장세가 매섭고 그렇다면
엄청나요 지금.
그리고 여기 이번에는 체력 관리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예.
아까 상황 데자뷰? 그리고 밖에서 물려가지고 밖에서
자,
포탑이 없어요.
물렸는데
내가 그래도 볼베한테 지지 너한테는 안 져!
그렇죠. 오, 그래서 라스트!
너한테는 안 진다!
데려갔어요, 라스트.
딱 그거죠. 내가 볼베한테 지지 뭐 너 같은 정글러한테 지냐.
네.
그쵸. 곰이 무섭지 원숭이가 무섭겠어요.
그리고 아이템 빌드가 되게 잘 나온 상태였어요. 대 AD build에서.
디테일 3대3 교전입니다.
자, 일단 이거는 이거 좀 봐야 돼요.
이거 엄청 큰데요, 방금.
후점 폭발 잘 피했고요.
네, 여기서도 그냥 빠져나갈 수만 있으면.
볼메. 그런데
오키드가 일단 뒤로 빠지면서 kiting.
와, 이거 kiting 되게 좋게 됐는데요?
오키드가 빠지면서
자, 디테일. 하지만 여기도 역습 갑니다.
오키드가 건재하기 때문에 라스트가 안 죽은 게 엄청 커요, 그냥.
예, 화염포 뚝뚝 쏘고.
맞습니다. 그리고 주고받았다면 러너웨이 입장에서는 손해보 이득 봤죠?
예.
걸렸어.
와, 네 발로 그냥 사족보행하면서.
오, 그래서 예.
랜턴
그리고 지금은 모데가 방에 데려가도 웬만하면 모데가 이길 것 같거든요, 그냥.
돌았어요?
예.
예.
모데 지금 엄청 잘 컸어요.
자, 근데 르블랑과 올라프가 좀 멀긴 합니다.
예.
근데 이거 러너웨이 어차피 오키드만 멀쩡하면요.
일단 어이구. 아, 그리고 지금 인원이 예.
아, 근데 지금 네, 5대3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키드가 반월검만 들고 있어도 오키드만 멀쩡하면
그렇죠.
아,
그냥
오키드가 물리지만 않으면 돼요.
이거 올라프
예, 근데 이게
예.
물렸어요.
예. 그러니까 인원 차이가 나는 구도에서 와, 그리핀 대박!
이러면은 두 명이 없는 상황을 잘 노렸는데
자, 네.
근데 러너웨이가
문제는 여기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3대 2지만
예, 들어와. 여기서 이즈리얼 쫙 큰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즈리얼 킬 먹으면 모른다.
자,
이즈리얼 불꽃 kiting!
예, 들어와. 이즈리얼 불꽃 kiting.
와!
네, 예.
잡혔고 그러면 너라도 데려간다. 체력 차고 있고요.
지금 뭐, 오!
잡고 1대1.
오!
어쨌든 그리핀도 드래곤을 2stack 쌓아놨기 때문에 네.
시간을 벌 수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이런 거,
오! 흑점까지
이런 거 이런 거.
예, 이런 거.
근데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이 서로 교환됐어요.
그런데 마스크가 치고 빠지면서 그냥 이즈리얼 터트렸는데 서로 교환되면 이즈리얼 죽은 게 훨씬 크죠?
그쵸?
맞습니다. 밀고 날아갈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모데가 오고요.
아펠리오스. 등 보이면.
월광포화
예, 모데를 막진 모데.
그런데 옆구리에서
예, 그냥 모데가 와서 아무나 데리고 가면 예.
너 따라와. 원숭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여기까지. 자, 나오면 반대편으로 시트러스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아, 뭐 안에서 그냥 팡팡 찍어버리면 되죠.
그렇죠. 영화에서 그 대사 치는 쪽이 죽는 거지만 여기선 아니에요.
르블랑이 이즈리얼을 끊어낸 것이 주요했고요. 이거 경기 그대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볼베와 네, 한 번의 위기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변수 없이 반전 없이 자, 웨이브 정리.
아, 러너웨이. 네. 쌍둥이 끼고 버티자. 예, 포탑에 왜 포탑 두 개 믿고 어떻게 좀 포탑이 엄청 때려 죽이네요.
퐁, 핑, 퐁.
포탑 프리딜.
와, 오야!
이러면 버텼어요.
네.
엄청난 슈퍼 플레이.
그렇죠. 이게 거의 아펠리오스급으로 세요. 포탑 두 개가.
자, 그래서 한번 버티는 데까지는 성공.
와! 와!
와!
웨인! 웨인! 만약 역전한다면 이게 복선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드래곤하고 만약에 어떻게 연결이 되면 안에서 막는 게 낫죠. 파밍하면서 그냥.
그리고 어차피 당장 뭐 대형 오브젝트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오키드가 안 물리는 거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웨인도
네.
지금 이거 kiting, kiting, kiting.
그리고 아예 모데가 너무 맞았어요. 모데가 원래 이게 한타 때 좀 난이도가 있는데 예, 그래도
뒤, 뒤, 뒤. 자, 내연. 근데 오공이 터졌는데요?
르블랑
그리고 레온도 그러니까 와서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뭐야, 오공 어디 갔어?
예. 점호 출석 번호 했는데 이거 한 명 번호가 비죠? 그리고 예.
그러니까 팽이가 터졌어요.
자, 그래도 버티자.
어?
그리고 다시 CC 연계?
도발? 예.
와!
와!
그러면서 이게 뭔가 한타가
이상해지고 있어. 묘해집니다.
그렇죠. 뭔가 이상하면 이상하단 얘기는 그리핀이 좋단 얘기예요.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요. 웨인이 또 맞췄어요.
그렇죠. 랜턴 이거 빠지죠. 이러면 이번 타임 버텼고요. 3억제기 4대3, 5대3, 5대4, 5대4.
예. 예. 그리고 일단 오키드 쪽으로 물었는데
인원수는 많습니다. 정조준,
빨아들였죠?
오키드가 빠졌고,
유신 끊어냈고요.
월광포화.
그다음에 아펠리오스가 때리기만 하면 돼요.
아펠의 힘, 아펠의 힘, 아펠.
아펠이 때리면 다 죽여요.
아펠 엔딩 가는 그림인데요.
그렇죠. 아펠이 그냥 아펠 보고 달리면 되는데 빵!
이즈리얼도 한 방입니다.
그래서 예.
아펠 앞에 평등하다.
결국 이렇게 됐어요.
역시 아펠리오스.
반전 없는 드라마
네.
GG.
GG. 경기 마무리 됩니다. 1대1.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러너웨이와 그리핀의 3세트 경기입니다.
그리고 갑니다.
굴러갑니다.
굴러와요. 들어왔고요.
아, 근데 좀 느려요.
그리고 리신 등장.
뽕.
뽕.
그래서 CC 연계, CC 연계 되고, 와우!
떴어요. 전멸 강호. 그런데 잡혔습니다.
이런 게 참 누누의 미학이라고 할까요?
맞아요.
그렇죠.
네.
어차피 플레이메이커는 리산드라가 제일 유력하니까 이런 것도 또 이제
갑니다.
공 떠서 띄우고
갑니다.
갑니다. CC 연계.
쭉.
근데 방금
맞았어요.
근데
치기 연계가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상관이 없죠.
네.
잡는 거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아니 이게 천하의 제이스가 저렇게 죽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넌 포위됐다 투항해라.
그래서 드리블을 해보는데,
반대편?
예.
글쎄요.
이게 쓰는 게 맞나요?
지원군이 뭐 오긴 오는데 좀 띄엄띄엄 오면,
예.
뭔가 각백이
엇박자로 다 왔죠?
네. 그리고 띄엄띄엄 오다가
글쎄요. 이게 무슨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아하!
러너웨이!
제대로 넘어졌어요.
네, 그냥 카이사만 버릴걸.
이시절 딜이.
이게 엎어요.
어휴, 그냥 리산드라다 보니까 한 방에는 안 죽을 텐데.
리산드라, 리산드라, 리산드라.
그리고 포탑 끼고 있는 위치 일단.
아, 근데 오른이 무슨?
네, 그냥 예,
아, 밀고 들어가는데 쓸어먹었어요. 러너웨이.
자, 그래서
예, 오른을 잡자!
4명이 옵니다. 한 명 더, 5명 다 와!
다 해요, 다 그냥 다 해요, 다.
카이사 발사!
예, 네가 뭐 오른이고 뭐고 가네. 뭐 다 숫자 앞에 장사 없거든요.
그쵸.
잡아냈고요.
예.
웨인 선수가 킬 가져갔습니다.
암살 성공!
쓰고 밀고 갑니다.
자, 순간이동까지 왔어요.
와, 그냥 앞으로 들어가면서
방패 세우고 좀 늦게 세웠는데요.
판테온 녹았어요.
짱!
오, 떴어요.
오우.
죽여야 돼요. 르블랑 특성상 한 방엔 잘 안 죽으니까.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
카이사 발사!
그러면서 잠깐만요.
자, 시간 끌어주고요.
이 다음에
위에서도 싸우고 있어요.
예, 일단 적장 르블랑 물리쳤다 이러면 진입 가능하고,
그런데 여기서 끊기면 르블랑 끊었는데 판테온 잡혔고요.
판테온도 시간 끌다 용맹하게 전사했어요.
예, 예, 리신 엄청 약해요.
그리고 이쪽도 오른이라면 든든하죠.
리신, 리신.
그러니까 리신이 사실상 지금 대포 미니언 느낌이라서
아, 네.
그 리신이 이거 끊고 싶었으면 그냥 오른까지도 막 점멸로 끊는 게 맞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참 어렵네요.
빵! 그리고 공 굴리고
떴고 점멸. 그런데 딜이 잠깐
그러면서 밀고 들어가며
카이사 터졌어요.
들어왔는데 아,
네.
아니 무진의 누누가
그냥 잡아먹고 있죠.
너무 강력합니다. 밀어넣고 있어요.
그러면서
정조준까지 경기 끝나는 분위기입니다.
나도 밀고 있어. 제이스 쪽에서도 콜이 오긴 오는데 네.
속도 차이가 많이 나죠.
러너웨이.
러너웨이 연승 행진을 이어갑니다.
와, 진에어 꼼짝 마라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5승째 결국 승리하는 쪽은 러너웨이입니다. GG 경기 마무리입니다.
GG. 진에어 개섰거라.
결국 1세트를 내주긴 했습니다만은 피드백 이후에 2, 3세트를 내리 가져가면서 러너웨이 오늘도 승리합니다.